안녕하세요. 카라반에서 살고 게스트하우스를 하는 남자 자유로운 사색가입니다. 제가 이 지금 킨 거는 지금 밖에 비가 억수로 많이 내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녹화를 킨 거는 다름이 아니라 게스트분 때문이에요. 게스트분 때문에 왜 켰냐. 오늘 네 명이 있어요. 비가 오는데도 네 명이 있어요. 그중 두 명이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오시는데 입실 시간은 안 됐어요. 입실 시간은 안 됐지만 그래도 제가 입실을 허락을 해요. 허락을 하는데 자기가 자전거를 지금 가지고 왔다. 자전거를 차에다 싣고 왔다. 어, 비를 맞고 있는데 비, 웃긴 거는 비를 맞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의 자전거들은 고급 자전거라서 비를 맞으면 안 된대요. 그러면서 나보고 이 비를 안 맞을 수 있게 해달래요. 뭐 약간의 처마가 있긴 하지만은 비를 아주 안 맞을 수 있게 하는, 할 수는 없거든요. 원래 그런 거를 감안해서 제주도에 이제 자전거를 배에 태우고 오는 사람들은 자전거를 비를 안 맞게 이렇게, 어, 씌우는 그것도 같이 가져오세요. 물론 깜빡할 수도 있고, 응? 그렇지만은 일기예보를 모를 수도 있는 거고 깜빡할 수 있어요. 깜빡할 수 있지만 자기 고급 자전거를 제가 어떻게 해요? 비를 안 맞게 뭐, 어? 위에 씌울 게 없냐? 예, 없습니다. 여기 작은 처마는 있지만 어, 비야 뭐 하루 맞는다고 이게 뭐 녹스는 것도 아니고, 어? 어차피 아침에 또 타고 나가실 거니까, 어, 여기 처마 밑에다가 일단은, 어, 놔두시라 했더니 안 된대요. 이건 게스트하우스, 아니, 이게 게스트하우스란 말 안 했고, 이거는 숙박업소에서 당연히 해줘야 될 거 아니냐. 이거 안 해주면 우리 환불하겠다. 당연히 환불은 없죠. 오늘 왔는, 오늘 오는 날 또 왔는데 환불을 어떻게 됩니까? 어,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환불을 해줘야 되는지 아니냐. 또 옆에, 어, 이 차, 차를, 어, 자전거를 이렇게 태우고 오신 그 사람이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재수없게. 아, 안 된다. 어, 안 된다고 했더니 뭐, 어, 신고하겠다. 그래서 해라 했더니 감귤 농정과에서 전화가 왔고 사실 얘기했어요. 사실 얘기했는데 여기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차를 타고 온 거예요. 나중에는 얘를 하고 끝냈는데, 그래서 그 사람들 말로는 여기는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이 아니다. 어? 불도 다 꺼져 있고, 어, 완전히 사기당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나 봐요. 그래서 아, 여기는 게스트하우스 운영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어, 받았다는 말인가 하면서 직접 시차를 나온 거예요.
어차피 소비자 보험 그런 데서 하기는 하지만. 그래서 왔어요. 와서 뭐 문 열자마자 뭐 그분은 어 운영하고 있는데 당연히 그런 말을 하죠. 불 다 켜져 있고 청소 잘 돼 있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래가지고 다 보고 가셨어요. <laughs> 가고 지금 제가 이렇게 어 이거 하나 주더라고요. 농어촌 민박 사업자 준수사항이라고 해가지고 어, 돼 있고, 또 이 비수기에는 뭐 이거 취소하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뭐 줘야 된다 이런 것도 써 있나 봐요. 하지만은 각자 이 사업자마다 이 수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준수한다. 어, 이렇게 얘기, 얘기를 했고, 또 그거 안 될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비자 보험 거기서 이제 분쟁은 거기서 이제 합의하고 처리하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게스트하우스가 지금이 처음도 아니고 이런 거는 겪어봐서 알아요. 그래서 뭐 준수사항은 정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지만 이거는 그 꼭 지켜야 되는 상황은 아니고 권고사항입니다. 권고사항이고 물론 꼭 지켜야 되는 것도 있겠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여튼 저는 게스트가 있건 없건 저는 저의 어, 소신대로 하기 때문에 타 유튜브도 그렇고 손님이 있던 없던 조회수가 있던 없던 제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렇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여기 저 십삼 년 전 뭐 그쭈 그 십사 년 전 그 전에 전부터 있던 그 금액 이만 원으로 계속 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다른 데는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받는 데 많은데 저는 시설도 괜찮은데 그거를 그렇게 이만 원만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게스트하우스 와서 무슨 호텔급을 바라던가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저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말 하면은 저는 짜증이 나는 사람이에요. 아니, 게임 공짜, 인터넷 공짜, 노래방 공짜, 어? 근처에 갈 데 많고 이것만 해도 돈 더 받아야 돼요 사실은. 근데 저는 여기 그만둘 때까지 이만 원만 받을 생각이고, 파티도 파티로 돈 벌어본 적 없어요. 저는 파티에서 돈 엄청 남기는데 저 그거 한 푼도 지금까지 어 제가 벌어본 적 없어요. 숙박비만 받습니다. 뭐 이만 원 받으면 이만 원 다 남기는 줄 아는데 안 그렇습니다. 쓰잖아요. 쓰고 뭐, 어, 저 그 사람들 가면 또 청소해야 되고 세탁기 돌려야 되고 할 거 많아요.
이만 원 다 남는 것도 아니고요. 어, 다 뺄 거 다 빼면은 만 오천 원 수준이에요, 한 병당. 어, 그 점 생각하시고, 그거 벌려고 누가 이렇게 합니까? 근데 저는, 저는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재미로 이걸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결혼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예, 그런 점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우리 자유로운사색가 게스트하우스는 정말 저렴하고, 여기 와서 옛날에도 그랬지만은 게스트하우스 숙박 얻어놓고 제주도 와가지고 어, 컵라면 먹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어, 어딘가 한 곳에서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돈 줄이고 줄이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여기 게스트하우스는 이만 원짜리고 어, 어, 웬만한 거는 다 있어요. 안에서 뭐 주방에서 뭐, 뭐 먹어도 되는 거고, 어, 조리해서 먹어도 되고, 파티를 한다고 해도 만 원만 받을 생각이고, 십몇 년 전에 만 오천 원 받고 술은 따로 사오는 거였는데 오천 원 줄여서 만 원 받고 따로 사오기 그렇게 할 생각도 갖고 있어요. 아무튼 이런 일이 있었지만 저는 좀 기분이 안 좋아서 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하, 참 힘드네요. 여기까지 할게요.